옆구리 둘. 옆구리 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가 이렇게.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팀이 지금 연승을 하고 있어서 네, 너무 지금 기분이 좋고 거기에 조금 더 보탤 수 있어서 네, 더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대충 조금 준비는 하고 있었는데 너무 빨라가지고 네, 너무 놀랬어요. <laughs> 그냥. 네. 이게 좀 사람의 본능이랄까, 예, 이게 조금 예, 저도 모르게 점프를 좀 높게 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항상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저희도 끝까지 할 테니까 팬분들께서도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감 일단 1승 1승이 지금 되게 중요한데 그래도 한 주의 첫 게임을 승리로 장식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요즘 조금씩 8월에 좋은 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또 그게 또 잘 안 되다가 또 고민도 좀 많았는데 또 오늘 그래도 멀티히트를 쳐서 좀 다시 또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또 생깁니다. 네. 안 늙으려고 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일단 피부과 많이 다녀야 되나 봐요. <laughs> 열심히 몸 잘 관리해서 한 게임 한 게임이라도 더 할 수 있게 몸 관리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제일 좀 날이 가면 갈수록 되게 중요한 게임이 이어지는데 이게 팀이 이기는데 도움이 된지는 안 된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홈런 하나 치고 수비에서도 실수 안 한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초구에 변화구가 볼이 돼서 일단 직구에 좀 포커스를 맞춰놨던 게 그래도 좋은 타이밍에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뭐 이겨서 <laughs> 기분 좋습니다. 따로 목표는 이미 이룬 것 같고 목표는 없고 그냥 끝까지 아프지 않고 잘 마치는 게 목표고 또 팀이 승리하는데 또 계속 도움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많이 이제 야구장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하는데 얼마 전에 이제 레트로데이 때도 정말 크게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도 막 신이 나고 그랬었는데 최근 경기 그래도 실점이 조금 잦았는데 오늘 경기로 조금 만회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 좋고 또 앞으로 남은 경기도 더 집중해가지고 잘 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내일 저희 아기가 나오는데 생방받고 나오는데 그래도 전날에 이렇게 좋은 활약 펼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치자마자 이제 3루까지 뛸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한테는 3루타라는 게 의미가 크기 때문에 항상 그런 타구가 오면은 항상 3루까지 열심히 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때 제가 재환 형한테 <laughs> 웬일이냐고, <laughs> 네, 예. 웬일로 이렇게 잘 잡았냐고 제가 장난식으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재환 선수 그 얘기 듣고 뭐라고 안 하셨어요?
<laughs> 웃던데요. <laughs> 네. 일단 이제 제가 내일로서 저희 이제 팬분들께서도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아기 수달인데, 아기 수달이가 내일 세상 밖으로 나옵니다. 예. 그래서 내일 수달이 나오는 거 보고 또 책임감을 가지고 또 야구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경기 전에 8월 4주차에 좋은 활약을 보여준 김재호 선수 시상도 있었는데 <laughs> 오늘 경기에서도 2안타에 3타점으로 오늘 두산 베어스의 가장 멋진 활약을 한 타자가 됐습니다. 경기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요즘 잘해서 정말 본인도 알고 있고, 그죠?
네.
<laughs> 지난번 인터뷰 때 되게 자신감 넘치는 인터뷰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잘하니까.
네.
<laughs> 8월 4주차에 이어서 9월에도 좋은 활약을 해서 특히나 지금 바로 위에 있는 팀이 졌어요, 경기를. 그래서 내일 만나는 팀이 우리에게 또 순위를 내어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어때요? 선수가 생각하기엔.
부담감 주시는데 무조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산 베어스의 팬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선수들처럼 원하는 가을 야구를 선수들이 한 경기 한 경기 잘 해주고 있어서 팬분들이 요즘 즐거워하는 것 같습니다. 또 올라갈 목표가 있으니까 더 집중이 되는 것 같아요. 선수로서는 어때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시즌 막바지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체력적으로 조금 버겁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일정도 타이트하고, 예, 선배로서 어때요? 후배들 많이 독려해 주나요?
신인같이 뛰고 있어서 네, 잘 모르겠어요. 제가 선배님들 잘 챙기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 김재호 선수가 봤을 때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다. 이 선수 터진다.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다. 김재호 선수 생각에.
양이지?
양의지. 아, 터진다. 예.
곧 터질 겁니다. 네.
터질 선수. 예.
네.
우리 두산베어스 팬분들 오늘도 웃으면서 아마 지하철에서 또는 뭐 대중교통 자가로 이용하시는 분들 다 아마 룰루랄라 가실 겁니다. 돌아가시는 길 더 즐거울 수 있도록 김재호 선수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지금 한 게임 한 게임 되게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응원 잘해주시고 돌아가는 길도 안전하게 잘 가셔서 내일 또 만날 수 있도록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포토타임 있는데 철웅이 올라와서 같이 한번 김재호 선수 안아줘요. 예. 허그컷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허그컷. <laughs> 자, 아니야. 김재호 선수가 하려고 했던 거 있어. 너 그냥 앉아있어. 철웅이 앉아있어. 하려고 있었던 거. 이렇게. <laughs> 포토타임. 이렇게 한번 찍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재호 선수를. 많은 팬분들이 이번 시즌 마운드에서 가장 많은 역할을 했던 선수 하면 김명신 선수 떠오를 것 같습니다. 마운드에서 정말 수고 많이 하고 있는 김명신 선수, 오늘도 5타자 상대하면서 다 범타로 처리하고 삼진도 하나 잡아냈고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팬분들께 먼저 오래간만에 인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투수 김명신입니다.
어깨 튼튼하죠? 건강하게 잘 유지하고 있고 던진 다음에는 이렇게 잘 관리하죠?
아, 네. 튼튼합니다. 네네. 아, 관리 잘 하고 있습니다.
내일 또 나오고 막 그러니까요, 요즘에 자주 나와서.
아, 네네.
그래, 우리 두산베어스의 김명신 선수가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팬분들 혹시 아세요? 아, 알고 계세요? 그래도 우리가 좋은 소식은 같이 기뻐해 줄 수 있으니까 좋은 소식 우리 팬분들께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아, 제가 올해 이제 장가가게 돼가지고
몇 월이에요?
12월입니다.
12월 달 김명신 선수가 좋은 일이 있다고 하니까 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고 많이 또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승리의 기쁨을 그럼 누구에게?
제가 <laughs> 저 혼자 네.
스스로. 그러면 이 영상이 나중에 그곳 장소에서 틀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때 5개월 뒤, 며칠, 지금 9월 3개월 뒤네. 3개월 뒤에 나에게 한마디 영상 메시지. 3개월 뒤에 나에게.
결혼식장에서 땀 너무 많이 흘리지 말고 항상 밝게 웃고 또 울지 않도록 감정 잘 추스리자.
아, 원래 좀 눈물이 많은.
아, 눈물이 좀 많습니다.
저도 결혼할 때 신랑이 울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놀라셨거든요.
네.
김명신 씨 울지 말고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우리 팬 여러분들이 즐겁게 김명신 선수의 피칭 덕분에 승리로서 오늘 함께하게 됐습니다. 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항상 너무 고맙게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앞으로 남은 경기 힘내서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팬분들께 팬 여러분 고마워요 이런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고마워요.
아, 고맙습니다. 포토타임 한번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명신 선수의 포토타임. 네, 고맙습니다. 아, 앞으로 남은 시즌도 잘 경기해 주시길.